어, 쿵푸팬더 nice on. 야, 지금 네가 져줄 때가 아닌데?
어쩔 수 없이 비거리가 이기네.
와!
나이스 버디!
아!
잡았다!
잡았어?
잡았다!
아닐걸? 하나 내가 이기고 있을걸?
아, 두타차 안 해?
바람은 거의 없는 것 같아.
어. 자, 사 번 홀 파쓰리! 내리막 홀이에요. 아, 엄청 내리막. 야, 이런 내리막 홀이고 한 백삼십 미터쯤 됩니다. 벙커 왼쪽에 있네. 땡기면 벙커. 땡기면 벙커 각이야. 안전하게 그린 중앙 보고 치겠습니다.
핀도 거기 있는 것 같아.
몰라. <laughs> 안전하게. 이제는 어떻게든 파해야 돼. <laughs> 이제는 더 이상 스코어를 잃을 수 없어.
장기 핀 찬지.
한타 차이.
핀 찬지 너 지금.
네.
치가
하나 없나?
한타 차인데.
여기 있어.
어, 있어? 어. 하나 렌탈해.
쇼티 있어요, 저.
감사합니다.
쇼티 있어요.
네?
이 형은 원래 안 쓰고.
아,
응.
네, 괜찮아.
원래 안 써.
네. 한타 차인데 한타 차이가 문제가 아니고
스코어가
어,
응, 안 좋아.
아,
열한 개 오버하니까 지금.
다쳤네.
좋다.
Good shot.
오,
어, 좋다.
핀발 핀발 들어가!
방향 좋다. 완전 좋다.
오른쪽이잖아. 오른쪽이잖아.
아, 짧다.
짧다. <laughs> 아, 짧다.
와, 그린이야?
네, 그린에 올라갔어요.
<laughs> 좋다, 좋다. 아, 짧다.
일단 니어는 드릴게요. 일단은.
한니요.
야, 왜 이렇게 짧어?
몇 번 치셨네요? 구 번?
그거 클럽 체인지.
그럴 것 같아.
잘 맞았는데. 아, 근데 여기가 한 클럽씩 덜 나가긴 해. 예. 잡혀가지고.
내리막이 함정이 있어 항상 원래.
내리막이 더 힘든 것 같아.
좋다. 좌측 좌측.
어, 괜찮아, 괜찮아.
감기면 안 된다.
그린. 아니야? 안 보이냐? 우와! <laughs>
니어 드릴게요, 혜택이요. <laughs>
야, 또 내가 니어야? <laughs>
죽진 않지, 다행히.
좋겠다 올려서.
그거 나 이십, 이십 미터 퍼터 자신 있는데.
온그린.
아.
음, 나 온그린 하고 싶다.
내 벙커는 바꿀래.
이야.
아, 아, 벙커 아닐 수도 있어. 그냥 공이,
아니, 어프로, 어프로치면 괜찮은데.
아, 근데 턱이 엄청 높다 근데.
공이, 공이, 공이 안 보일 뿐이야. <laughs>
만약 벙커면 진짜 힘든데.
그냥 공이 안 보이고 방향이 벙커였을 뿐이야.
타이거 우즈 같아.
오, 좋아.
오, 나이스.
잘 쳤어.
아이고.
어.
아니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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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잘해봐. 어, 나이스. 잘 붙었다.
여기서 줄이 무너지나?
나이스 아웃.
네, 아이언이라고 생각하고.
와, 씨. 안 돼. 안 돼.
얘도 약해.
아하.
얘도 약해.
아!
양파야.
띠로리.
아, 슬퍼. 양파 하기로 했는데.
근데 여기서 오른쪽이에요?
어?
그만 같은. 아하.
아.
밀었다. 아, 거기서 같이
아유, 보기.
같이 안. 또 보기야.
오케이.
아, 오케이.
아하.
오케이! 오케이! <laughs> 뚜껑 열었어.
아.
<laughs> 열불 나나요? <laughs> 벙커에서 이렇게 헤매냐.
아, 이게 자꾸 붙이려고 하니까.
힘 많이 들어가던데.
아. 아, 탈출만 하면 처음부터 탈출해야 되는데 계속 커버하려고.
그니까.
아. 힘드네.
아, 또 하나 죽어줘야 되겠다. 또 너무 많이 차이 나네.
귀엽다. 딱 펴줘.
아, 오 번 홀이냐 이제?
아이.
몇 홀 안 남았다. 아, 오 번 홀 파포고요. 자,
여러분들 저 형도 복이니까.
페어웨이 한가운데 이렇게 벙커가 하나 있네요. 이것만 피하면 될 것 같고, 오른쪽보다는 약간 왼쪽 능선 있는 쪽이 좀 더 안전하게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벙커와 카트패스 사이를 보고 치겠습니다. 잘 치다가 또 짧은데.
샤.
아이고 샷! 저 가운데 벙커 넘기는데 얼마예요?
벙커 넘기는 거는 예, 짧아요.
되게 짧아 보이는데? 어.
한 백, 백구십.
넘기면 뭐예요?
벙커 넘어갔어.
넘었어?
예. 아, 진짜. 음, 여기 이쁘네.
호수처럼 조용해.
음.
샤.
자,
샤.
티 뒤에 있어.
역세권.
티 뒤에 있어.
어, 도로 받았어요.
어이 도로.
아, 많이 갔겠다.
어, 이거 거의 원원.
다 갔겠네. 얘 이거 하나만 쳐보고 갈게. 금방 빨리.
아, 저희 지금 그린이 비어서. 다음 홀, 예, 차, 잡, 따라잡으면.
다음에, 다음에. 네.
여기 넓어서 좋은데.
샤.
샷!
자,
샤.
오케이 오케이.
아, 벙커 왼쪽 본다 봤는데 좀 땡겨졌네.
빨리 갔어?
아, 카트길 먹고 위로 올라갔냐?
엉덩이 탄 거 아니야?
One on?
원원?
One on은 안 되겠지. 에이, 그냥, 그냥 카트길 옆에 있다, 야.
아니, 모르는 거죠.
와, 그린 왼쪽. 아, 창규 또 버디?
야, 양파하고 버디하고 <laughs> 양파하고 버디하고.
어? 버디 가나요? 버디?
내리막에서 어려울 것 같아.
아, 나는 이 앞에 너무 짧아가지고. 아, 나이스.
뭐 나온 거 맞고 나온 거 같아.
오케이.
Good!
거기.
자, 나도 너야 파. 너도.
짜증나.
오케이, 빨리 치워줘 저거 저거. 야, 너 치워버려 빨리. 빨리 치워!
Nice, nice.
야!
Nice. Nice.
나이스 버디!
야! 나이스 버디!
대박. 와, 대박이다 진짜.
와.
아.
야, 야,
Good.
양아치 같은 놈, 뭐,
나이스.
와, 쿵푸, 와, 버디, 와.
오늘 진짜 천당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한다 진짜.
와.
아, 창규랑 못 치겠다 이제.
아니, 무슨 버디를 이렇게 많이 해.
양파도 많이 했어.
빠따가 좋네, 빠따가. 역시 비싼 빠따를 써야 돼.
실제야, 장기 사기쳐요 이거?
아, 무슨 라운드 한 번에 버디 세 개씩 해. 자, 육 번 홀 파포. 왜, 오른쪽에 해저드가 있고 왼쪽 랜더, 랜딩 지점은 좀 좁아요. 네, 오른쪽 해저드까지 이백 미터. 잘라가거나 아니면은 드라이버로 왼쪽 공략하거나. 왼쪽은 근데 언덕이어서 맞으면 내려올 것 같긴 해요.
야.
어, 너무 많이 간다. 내려올 수 있어.
오늘 올라 감았다.
안 보이나?
작아서 보여 내가.
여기서 쳐야겠다. 버스 진짜 같다.
샤.
야, 아유, 밀리면 안 밀리면 안 돼, 밀리면 안 되는데.
근데 마, 많이 간다.
벙커. 벙커? 캐리로 벙커? 어, 벙커.
네, 벙커가 작은 것 같아요.
아, 이제 파파파만 해야 되는데.
아, 저기서
아이고! 여기요.
자, 그러면 창규가 살았어야 되지.
네, 살았어요. <laughs>
<laughs>
살아있을까, 과연.
몇 개 차예요?
지금
두 개인가, 세 개인가?
공이랑?
세 개인가 봐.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아, 진짜 안 좁혀지네. <laughs> 나오지?
어, 머네.
아, 내 볼은.
저거 저거는 뭐예요?
아니면
저거 내 공이야?
어?
아니잖아.
저거?
어, 흰색이 하나 있는데?
네, 저게 아마.
어?
먹었는데? 재혁이 네 건가 그럼?
네, 그.
봐봐.
여기 주황색 있고.
넘어온 걸 수도 있고.
아, 저게 재혁이 건가 봐.
아, 이게 형 거예요.
어? 진짜? 나이스. <laughs> 아, 행복해. <laughs> 아, 버디하고 벙커. 육 번 좀 주세요, 육 번. 저 왼쪽에 있는 거죠, 핀? 하얀 거.
네, 하얀 거예요. 거의 이백 보셔야 돼, 이백.
아, 창규만 버디 겁나 하네.
양파도 많이 했어요.
샤워를 해야 되는데. <laughs> 샤워하려면 버디 해야 되잖아.
내가 캐디 형한테 팁을 못 주겠어. 뭐 양파라고 막 그러니까.
아,
아,
잘 좀, 잘 좀 쳐.
아, 진짜.
어? 야, 그렇게 쳐도 되겠어?
아, 네.
어? 그렇게 쳐도 되겠냐고.
아니, 울고 있어 지금 속으로 지금.
<laughs> 아, 내 공 없다. 벙커인갑다, 나도. 아, 망했네.
아, 내 것도 벙커가? 저기 하나 있다.
주황색 볼.
어? 저거 내 건가?
제발 내 거 벙커 아니게 해주세요.
어, 주황색 공은 저기 딱 있고. 아, 난 벙커인데, 이거 각이 완전히 이 벙커인데.
양뻥커인데 양뻥커.
벙커 앞에 서 있길 바래야지.
아씨, 안 들어가네. 떨어져 줘야지 이런 게 기분이 좋은데.
뭐야 이분?
고기 광고.
아하.
아, 따분해.
아, 나 퍼팅이 나 여기 좋아서.
아, 퍼팅이 좋아.
아, 퍼팅이 이제 창규가 앞서지 않나?
아니?
이제, 이제 동판가? <laughs> 아니다, 형이 하나 이기나 아직도?
아니? 응.
아, 좁혀지지 않네요.